네, 안녕하세요. 갓티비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네, 제가 첫 영상에 나이트, 아니요, 나이트 메어 롱기누스를 올렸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은 하나 더 만들었어요. 일단, 처음에 만든 게 이렇게 생겼어요. 네, 제가 이건 좀더 제가 개조를 한 건데, 이렇게 하면 좀 더, 위 개가 있서좀더 강한 타격을 할수 있어요. 그래, 근데 이게, 저는 한번 얘를, 자, 어, 네, 레전드 스프린 우회전을 돌리고, 어, 얘를 그냥 손으로 좌회전을 돌리는데, 얘가 흡수하면서 얘가 버스트를 계 연속으로 계속 시켰더라고요네 아무튼 신기합니다. 네, 저번에 제가 레고, 레 레오 채널님이, 네 그, 뭐냐, 해주신 거, 네, 지금 제가 했습니다. 이렇게 꼈어요. 네 그리고, 오늘은,

강한 타격이 되요. 이게 접다 폈다 할수 있죠? 이게 어얘얘 얘네 내수로 공격하다가 얘가 살짝씩 내려가죠 공격하면서 그러면서 딱 걸리면 이제 강한 이제 타격을 할수 있는 거죠. 얘네 둘이. 그쵸? 제가 얘기한 거 맞죠? 네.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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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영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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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는 아퀴닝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하나도 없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돼 있었죠. 잠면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처음에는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이거 떼면. 네. 그럼 근데 이걸 붙이니까 약간 좀더 모양이 좀더 멋있긴 하더라고요. 모양이. 네. 근데 일단은 이 오늘은 이 나이트메어 원기능스 올려볼 겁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일단 한번 해개 똑같습니다. 일단 드라이버, 드라이버. 점은 드라이버 이게 아니고요. 드라이버 좀 길어요. 아우 뒤쳐. 얘는 드라이, 드 드라이... 드라이버랑 디스크밖에 없습니다. 얘도. 네, 똑같습니다. 드라이버랑 디스크. 나이트메어로미스드라이버랑 디스크 아 드라이 아, 드라이버 아, 디스크래 드라이버랑 레이어밖에 없죠. 얘도 드라이버랑 레이어. 얘는 완벽하게 없습니다. 드라이버 레이어 완벽하게 없습니다. 근데 얘는, 얘는 시점 제가 약간 모형 약간 좀 다르지만 근데 시점 돌려보니까 색깔이랑 아래 파랑색 아래 만파란색 있잖아. 그것과 완전 똑같아요. 끝니다 누구나 알거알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그러면 얘도 이게 드라이버입니다. 얘는 <laughs> 얘는 이게 드라이버 큰 커요. 얘는 크죠 드라이버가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이게 이게 드라이버입니다. 완전 다르죠? 근데 얘는, 왜냐면, 어, 나이트 메어 기누스는 여기 버티잖아요. 그게 버티잖아요, 살짝. 그렇게 돼서 제가 이런 식으로 두껍게 한 거고요. 그건 제가 그때 말씀 안, 안, 안 해드릴, 안 해드릴, 썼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얘는, 얘는 이렇게 직접 이제 파란색으로 이제, 파란색 있죠? 거기 이제 버틸 수 있게 딱 만들 수있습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지금부터 부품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뿅. 지금 부품을 다 분해했습니다. 일단, 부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번에, 이거 아시나요? 이거 이렇게 생긴 거 아시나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한 개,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또이 빨간 색깔 두꺼운 거. 네, 네, 네 오늘은 이렇게 색깔을 꼭 따라하셔야 됩니다. 저번처럼 레몬 뭐, 뭐뭐 스톤 스프림 만들 때그뭐 그런 거 색깔이 뭐좀 다르지 않아요. 이거 완전 똑같아요. 양 옆에 다 똑같으니까. 어, 네, 다, 잘 따라, 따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생긴 거, 두꺼운 거, 이거파기이 사이즈, 빨간색 두개 준비해 주시고, 네. 이렇게. 이것도 빨간색 얇은 거두 칸짜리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한 칸짜리 얇은 거, 파란색 중한두 개, 그리고, 이렇게 6쿠박이 사이즈 얇은 거두개 거기다 그런 거두 개예요? 이거 이렇게 생긴 거 약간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여, 이, 여, 이, 이쪽은 네칸 이쪽도 네칸다네 4칸. 칸이에요 그냥 겉에다 그거 얇은 거한두개 준비해 주시고 네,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이렇게 거 돌아갈 수 있는 드라이버에 맨 밑에 사용되는 거한개 준비해 주시고, 네. 이거, 이렇게 생긴, 네 칸짜리 얇은 거, 어, 두개 준비해 주시고, 어, 그리고, 이거, 접혔다, 펼사인, 펼, 쳤인 펼, 펼, 수 있는 거, 한 개, 두 개, 세 개, 네개 준비해 주시고, 아, 아까 6 곱하기 2 사이즈 얇은 거 하나 더, 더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생긴 거. 생 거. 이렇게 생긴 거. 두어 어 여섯 칸짜리 어 두꺼운 건 네, 흰 색깔 두개 드려시고 이렇게 네 칸짜리. 네, 한 개는 이거 이거 는 동그래야 됩니다. 이건. 이건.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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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이건 원형이어야 돼요. 원형. 이건 원형이어야 되고 이거는 그2 곱하기 2 사이즈. 네, 직사 정사각형 이거는 그냥 원, 2 곱하기 2 사이즈 원. 어떻게? 한 개씩 준비해주시고, 나머지 이건 다 아시죠? 2 곱하기 2 사이즈, 파랑 색깔 두꺼운 거를 한개 준비해주면 이제, 네, 네 나이트미어 은근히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라이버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생긴 거에, 여기 원형, 아까 있죠? 제가 거의 마지막에 잡명던 그거를 위에 꽂아주세요. 꽂아주시고, 이렇게, 아까, 이거 파기 사이즈, 정사각형, 얇은 거를 그 위에 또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접착자 벌써 안펴다할수 있는 걸, 이렇게, 꽉 이렇게 해주시고, 한 개씩, 여, 양옆에다가 붙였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동그란 게, 이, 이런 식으로 붙여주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뭐, 상관없어요. 뭐 이쪽으로 붙이진, 이쪽으로 붙이요 여러분, 여러분 말입니다. 네, 그럼 일단 드라이브로 완성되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럼 이제부터 레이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한칸자리를 네, 이렇게 생긴 걸, 잠시만요. 이렇게 어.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마리로 이렇게 여기서 뒤집어줘서 이걸 이쪽 이게 왼쪽으로 가게 만들어보세요 그리고 이쪽 맨맨맨 맨, 맨 아래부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약간 날 어, 날개 같이 붙여주세요. 어, 오른쪽 날개 같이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또 아까처럼 붙이죠. 네. 또 그리고 옆에 또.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이것도 그러면 이쪽으로 붙여야겠죠? 좌회전이니까. 이, 이렇게 붙이면 좌회전이까 이렇게 되죠 이쪽으로 타격할 수 있고 이쪽으로 타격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접었다 펼수 앞에다 다 접었다 펼다 할수 있는 거를 어, 펴서 네. 이쪽에다 붙이시면 아, 아니요 이쪽에다 붙여보세요. 네 아까 이쪽 일직선으로다 이쪽 이쪽 붙이시면 안 되고 이쪽에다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제 여기 딱걸려요 이게. 이걸 딱 펴주시고 이쪽이랑 그러니까 한쪽을 다만들면 한쪽 똑같아요. 다똑같아요다 다 일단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이건 또 이쪽에다 또 붙이면 됩니다. 어 아니 바, 반대 붙였구나. 이게 원형이 안쪽으로 가게 이쪽 원형이 오른쪽으로 보게 해주세요. 근데 다 똑같죠? 다 똑같습니다. 저이 이 오른쪽으로 접저 저, 접히게 해주세요. 오른쪽으로 다다 이것도 오른쪽으로 보게 이것도 오른 오른쪽으로 보게 하면 네 그러면 왼쪽으로 부탁을할수 있으니까 탕에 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러면 이거를 이쪽에다 붙여주세요두 칸, 두 칸, 두 칸. 여기 한 칸, 두 칸, 두 칸째 붙여주세요. 한개 붙여주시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칸째 붙여주세요. 두 칸째. 그리고 이거는 여기를, 이거는 여기를 이렇게 한개 붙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여기 바로 옆에 한개 붙여주시고. 바로 옆에, 아, 잠깐만. 이렇게 한개 붙여주시면, 아, 이게 아니지. 이쪽으로 붙여주시면 되겠다. 잠시만요. 나도 꺼요. 잠시만요. 다시 그렇게 붙여보세요 잠시만요. 이야, 오른쪽으로 볼게요. 하고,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됐다. 아..무슨 골라한 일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붙여보세요네 이쪽까지 붙여시면 안됩니다 이쪽은 저 뺐다 뺐다 할수 있게 공간에 남기세요 자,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이제 붙여줍니다 똑같이 붙여주면 되십니다 똑같이 붙여주면 이제 주면 이제 좌회전으로 이제 타격을 할수 있죠 여기다가 이제 이 빨간색을, 빨간색, 빨간색 두 칸짜리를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한 개, 두 개, 이게 여기다 반대편에다 또 붙여주세요. 그리고 그 옆에다가 파란색 한 칸짜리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 진짜. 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이걸 붙여주시면 데흰 색깔을 이쪽으로. 이렇게 붙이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붙이시면 안 되고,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세로로, 만약, 이쪽이 만약에, 이쪽이 앞이라고 하면, 이렇게 세로로 붙여주세요 세로로. 어, 알았죠? 자, 그러면 빨간색을 맨 위에, 그리고 맨 아래에 또붙여주세요 그리고 이, 어, 뭐냐, 칩이 돼? 이 파란색을 맨 가운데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용. 음, 그이 용이죠, 사실은. 용으로, 그, 용, 용이 갓진능이니까 이건 그냥 이건 타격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럼 이제, 네. 나이트 메어 오기누스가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이렇게 붙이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붙이시면 안 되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네, 이래, 이렇게 붙이시면 안 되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흰 색깔이, 흰색, 흰 색깔도 고정이 되게. 그럼 이제, 나이트메어 룸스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 번, 아리가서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랑 말이죠. 네, 이제 배틀판을 가져왔습니다. 빨리 찍도록 하겠습니다. 배틀판. 그러면 이거를. 오, 죄송합니다. 이거 끝이 가시면 돼네 한번 이렇게 찍이렇게찍어보도록하겠습니다 이렇게 찍으면 잘 되려나? 이렇게 한번 찍어게도록하겠습니다 이렇게 찍으이 되겠습니다 렇게 하고, 이고 오도록 하고, 이렇게 하고, 이나게하 이렇게 하 이렇게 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 이렇게 하고, 이렇하이렇하 실제로 이렇게 돌려보면 나이트메어 루미너스가 실제로 같아요. 실제로 같아요. 그러면 네 지금까지 네 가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다음에도 네, 제많이 많이 재밌는 영상 올릴 테니까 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